전교인 특별새벽기도회 11일 토요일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다 함께 조용한 기도하겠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아멘. 다 함께 찬송 150장 찬양하겠습니다.
갈보리 산 위에 십자가 섰으니 주가 고난을 당한 표라. 험한 십자가를 내가 사랑함은 주가 보혈을 흘림일세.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멸시천대받은 주의 십자가에 나의 마음이 끌리도다. 귀한 어린 양이 세상 죄를 지고 험한 십자가 지셨도다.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험한 십자가에 주가 흘린 피를 믿는 마음으로 바라보니 나를 용서하고 내 죄 사시려 주가 흘리신 보혈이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주님 예비하신 나의 모양집에 나를 부르실 그날에는 영광 중에 계신 우리 주와 함께 내가 죽도록 충성하리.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이우수 장로님께서 기도하겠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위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얻었도다.
사랑의 주님, 이번 한 주간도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를 통하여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며 다시 부활하시고 오실 주님을 체험하며 믿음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우리의 믿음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는 이번 코로나19라는 바이러스 전염병으로 말미암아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상황을 경험하게 되며 온 세계와 나라들이 두려움과 공포에 떨며 인간이 얼마나 나약하고 힘없는 존재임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며 하나님의 무한하신 권능과 능력의 역사함을 보게 됩니다. 사랑의 주님, 그동안 우리의 삶을 회개합니다. 그동안 우리 주님을 섬김이 얼마나 형식적이고 무지함을 용서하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이번 코로나 사태를 통하여 주님의 사랑을 더욱더 깨닫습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어서 속히 이 전염병에서 구해주시고 평상대로 예배가 회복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부천제일교회 성도를 사랑하시고 우리 교회를 너무도 사랑하시는 주님, 지금 이 시간 성전에서 함께 예배하지 못하는 성도들 영상으로 예배드릴 텐데 어느 처소에 있든지 주님의 동일한 은혜를 주시옵소서. 사순절 기간을 통하여서 주님을 더욱더 사모하게 하시고 그간 잃어버린 양들을 돌보며 모든 성도들이 한 영혼 영혼 구원의 뜨거운 열정을 갖고 주님께 영광 돌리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을 통해 저희들의 메마른 심령에 성령의 단비를 주시고 위로부터 주시는 평화와 기쁨이 충만충만히 넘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십자가의 은혜와 부활의 기쁨을 맞이하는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마음의 상처로 힘들어하는 심령들에게 하나님의 마음의 사랑의 마음을 주시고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성도들에게 힘을 주시고 찢기고 상처난 가정을 회복시켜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가정들이 어렵고 힘든 상황입니다. 주님의 부활의 기쁨을 맞이할 수 있는 감사가 넘치는 이 새벽 되게 하시고 새롭게 맞이할 주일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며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성경 봉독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1장 25절에서 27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이르되 주여 그러하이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아멘. 구원과 생명의 길, 이 제목으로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 증거해 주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이 오늘도 변함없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끝이 없습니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하신 예수님의 은혜는 한이 없습니다. 오늘도 우리 모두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으로 가신 그 십자가의 길을 여러분은 사랑하고 또 감사하고 찬양할 수 있는 오늘이 되시기 바랍니다. 전교인 특별 새벽기도회를 인터넷 생방송으로 참여하신 여러분들, 사랑으로 가신 십자가의 길을 함께 동행하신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가운데에 사랑으로 가신 십자가의 은혜와 구원과 생명이 언제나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새벽 기도회는 당분간 인터넷 생방송으로 새벽 5시에 진행됩니다. 계속해서 새벽마다 여러분은 인터넷 생방송을 통해서 우리 주님을 깊이 만나고 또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일 새벽부터 당분간 특별 새벽 기도회를 오늘 마치지만 계속되는 새벽 기도회는 인터넷 생방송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함께 기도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죽어서 무덤에 장사된 지 나흘이나 지난 나사로의 무덤을 찾아가십니다. 사실 예수님은 나사로의 가정을 지금 맞이하러 만나러 가시는데 이미 나사로는 무덤에 장사되었습니다. 나사로의 죽음으로 인하여 슬퍼하는 마르다와 마리아를 위문하기 위하여 수많은 유대인들이 함께 와서 함께 슬퍼하고 함께 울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신다는 소식을 듣고 마르다가 달려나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향하여 말씀을 드립니다. 주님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지가 죽지 아니하였을 것입니다. 그러자 우리 예수님께서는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말씀하십니다. 그때에 마르다는 마지막 날 부활 때에 다시 살아날 줄 내가 아나이다 대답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 요한복음 11장 25절에서 26절 또 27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25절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그리고 26절에서 말씀하십니다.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그때 마르다가 대답하는 말씀이 27절입니다. 주여 그러하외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여러분, 이 마르다의 고백을 우리 주님이 기대하신 거예요. 또 그렇게 예수님께서 고백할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 그에게 질문하신 겁니다. 죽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다시 살고 다시 부활한다고 하는 것을 전능하신 주님은 그렇게 하실 수 있음을 분명하게 믿어야 한다. 예수님을 믿는 자는 예수의 부활도 죽은 자도 살리시는 예수님의 능력도 분명히 믿어야 함을 이 마르다의 고백을 통해서 만천하에 알리신 겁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여러분, 이것은 오늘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질문이십니다. 지금 오늘 나를 향하신 주님의 질문임을 잊지 마셔야 합니다. 너는 나를 믿느냐? 내가 부활이요 생명임을 믿느냐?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산다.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하여 이 질문을 던지십니다. 나를 믿느냐? 그렇다면 나의 부활도 믿느냐?
내가 생명임을 믿느냐? 내가 너에게 생명 주신 사실을 믿느냐? 분명히 질문하십니다. 여러분의 고백, 여러분의 질문이 예수님의 감동으로 마르다가 한 고백처럼 주여 그러하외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믿나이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 세상에 보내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구원자이십니다. 부활이요 생명이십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예수님은 부활이십니다. 예수님 앞에는 어떠한 어두움의 권세, 예수님 앞에는 죽음의 권세, 죄의 권세가 설 수 없습니다. 예수님은 부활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부활이신 예수님 앞에는 죽음의 권세가 존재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미 장사되어 무덤에 있는 나사로에게 명령하시어 죽었던 나사로를 다시 살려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생명이십니다. 어떠한 죽은 자도 다시 살리실 수 있는 생명. 그러니까 예수님은 생명이시기 때문에 누가 이 땅에서 어떠한 이유로 죽었다고 할지라도 예수님은 그 죽은 생명을 다시 살리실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지심으로 구원의 길을 열어놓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망 권세 이기시고 다시 부활하심으로 생명의 길을 열어놓으셨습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구원의 길을 열어놓으시고 다 이루었다 말씀하신 그 주님께서 열어놓으신 그 구원의 길로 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는 은혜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망 권세 이기시고 부활하셨으므로 생명의 길을 열어놓으셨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생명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사랑입니다. 예수님께서 열어놓으신 구원의 길로 우린 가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열어놓으신 생명의 길로 우리는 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한 주간 기도하면서 슬퍼하고 애통하고 우리가 안타까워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열어놓으신 구원의 길로 가고 있음을 감사하고 나 같은 죄인을 살리시기 위해서 십자가 지신 그 예수님의 고귀하고 거룩한 사랑을 감사하고 찬양하는 그러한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내가 어찌 구원받을 수 있습니까? 내가 어찌 생명을 얻을 수 있습니까? 주님 앞에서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고 영원히 멸망받을 수밖에 없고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나를 불쌍히 여기신 예수님, 사랑하신 예수님, 너무나 사랑하시어 자신의 목숨까지 십자가에서 죽으셔 우리의 모든 죄짐을 대신 감당하심으로 나를 위하여, 여러분을 위하여, 온 인류를 위하여 구원의 길을 열어 놓으셨습니다. 우리가 이 구원의 길을 가고 있음을 찬양하고 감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무덤에 장사되어 3일 만에 다시 부활하심으로 예수님께서는 생명의 길을 열어 놓으셨습니다. 인간은 생명을 줄 수 없습니다. 이 땅의 어떠한 종교와 신앙과 사상도 생명을 줄 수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부활하셔서 예수님만이 죽은 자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예수님만이 생명의 길을 열어 놓으실 수 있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생명의 길을 열어놓으심으로 예수의 부활로 말미암아 생명의 길이 열렸습니다. 그래서 기독교는 생명의 종교예요. 우리는 우리에게 주신 이 생명을 감사하면서 찬양하며 살아갑니다. 십자가에서 구원의 길을 열어놓으신 예수님의 사랑을 찬양하십시오. 부활하시어서 생명의 길을 열어놓으신 예수님의 은혜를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예수께서 베푸신 이 놀라운 은혜와 사랑, 십자가도 사랑이요 부활도 사랑입니다. 십자가도 은혜요 부활도 은혜입니다. 왜냐하면 구원과 생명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흔들림이 없어야 됩니다. 우린 더 이상 두려움이 없어야 됩니다. 죽음에 대한 두려움, 인생에 대한 흔들림이 더 이상 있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부활이요 생명이신 그 주님이 나의 그리스도요 여러분의 그리스도요 우리 모두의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모두 구원의 길을 열으신, 사랑으로 가신 십자가의 길에서 승리하신, 사망권세 이기시고 부활하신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께 감사하며 여러분 모두가 생명이 넘치는, 구원과 은혜가 넘치는 부활의 아침을 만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모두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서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찬양하고 여러분 생명 다하는 날까지 부활 신앙으로 여러분 모두 승리할 수 있도록 부활의 소망으로 부활의 신앙으로 여러분이 끝까지 나갈 수 있도록 사모하고 기다리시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아침에 주님과 함께 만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구원과 생명의 길로 걸어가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가 평생토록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구원의 길을 열어놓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사망 권세 이기시고 부활하심으로 생명의 길을 열어놓으신 우리 주님께 감사와 영광과 찬양을 드립니다. 나 같은 죄인을 위하여 구원의 길을 열어놓으시고 자신의 목숨까지 아낌없이 바치신 그 예수님의 사랑을 감사합니다.
나같이 영원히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자를 위하여 부활하시어 다시 생명을 주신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께 감사와 영광과 찬양을 드립니다. 우리 모두 부활하신 주님을 사모하고 부활하신 주님을 믿고 부활하신 주님을 바라보면서 우리도 부활신앙으로 승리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사망 권세 이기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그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은혜로 이 땅에 죽음이 치유되기를 원합니다. 이 땅의 질병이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죽어가는 이 땅의 영혼들이 살아나기를 원합니다. 주여, 이 백성이 민족에게도 우리 주님께서 구원의 길을 열어 주시옵소서. 이 땅 이 백성에게도 생명의 길을 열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예수의 구원과 예수의 사랑으로 예수님의 생명으로 넘쳐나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역사하실 주님께 감사와 영광과 찬양을 돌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 역사 충만케 하심이 주님의 귀한 자녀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해 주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